환율이 완전 지금 고삐가 풀려버린 상황입니다. 우리가 예상하는 수준보다 훨씬 더 많이 치솟을 수도 있다. 안녕하세요, 리치고 팀의 김기원입니다. 달러가 드디어 천사백 원을 넘어섰습니다. 오늘 지금 이제 목요일인데요. 지금 현재 시각으로 천사백구 원을 돌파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율이 완전 지금 고삐가 풀려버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자산의 일부는 반드시 달러로 헤징을 해놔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누누이 계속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 가격이 우리가 예상하는 수준보다 훨씬 더 많이 치솟을 수도 있다. 예, 그래서 달러와 가-, 관련된 다른 영상을 좀 자세히 보시면 정확한 내용들이 좀 있을 거고요. 뭐 간단하게만 제가 말씀드리면 원래는 한 천육백 원에서 천육백 원 정도 어느 즈음까지 가지 않을까. 그게 그러니까 생각의 한계를 거기까지만 열어놨었는데, 제가 데이터로 과거의 저점 대비 상승률을 계산을 해보니까 아, 이번에 달러가 천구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무조건 올라간다는 게 아니고요. 예, 거기까지도 생각의 영역을 확장을 열어놓을 필요는 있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좀 해봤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자, 이렇게 환율이 올랐던 이런 시기가 이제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입니다. 그리고 또 이때가 언제냐면 이천팔 년, 공팔 년 금융위기 때예요. 자, 그리고 지금이 이제 이천이십이 년인데 아마도 나중에는 뭐 이천이십이 년 무슨 위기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마도 저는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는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역사적으로 지금 이제 구십칠 년 이후로 이렇게 환율이 치솟았던 거는 구십칠 년에 이때 한 번, 그 다음에 금융위기 때 두 번, 지금이 세 번째입니다. 지금이 세 번째예요. 그만큼 지금 상황이 심각하다. 그리고 이렇게 환율이 급등하던 시기에 주식과 부동산 시장이 어땠는지 여러분들 기억 안 나시나요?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주식 뭐 난리 났죠. 엄청난, 부동산도 엄청난 하락을 했죠. 그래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도 하락한 게 뭐 상업용 부동산, 주거용 할 거 없이 엄청난 폭락을 했었고요. 금융위기 때도 이때도 보시면 환율이 올라가고 이럴 때 주식시장은 정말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시장도 안 좋았죠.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환율이 이렇게 치솟고 있고, 그쵸? 이제 달리는 말에 올라탄 지금 형국의 환-, 환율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눈에 말씀드려요. 오 개월 이동평균선. 자, 이렇게 환율이 급등하던 시기에는 단 한 번도 종가 기준으로 오 개월 이동평균선을 깨지 않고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계속 상승을 했어요. 지금도 오 개월 이동선 한 번도 깨지 않고 올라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 개월 이동선, 이동평균선을 깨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 한은 무조건 달러 들고 있어야 된다. 계속 올라갈 때까지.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모른다 지금. 그리고 금리가 이번에도 파월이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 연말 금리 뭐 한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정도까지도 지금 갈 수 있다. 그럼 지금 금리가 지금 요번에 올려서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려서 삼에서 삼 점 이오 퍼센트인데 그럼 앞으로도 얼마를 더 올려야 되겠어요? 자, 그럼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 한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국도 금리 올려야죠. 미국이 영 점 칠오 퍼센트 쭉쭉 올라가는데 한국은 영 점 오라도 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런 것들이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이건 뭐 그냥 불을 그어도 뻔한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희망회로 돌리시면 지금 큰일 난다. 주식과 부동산 시장에 희망회로를 돌렸다가는 굉장히 큰일 날 수 있는 시기다 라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지금의 이제 문제는 뭐냐면 부채가 개인과 기업의 부채가 굉장히 큽니다. 이때 아이엠에프 때는 기업 부채만 이제 지디피 대비해서 백 퍼센트 넘어섰고요. 금융위기 때는 사실은 부채 문제는 전혀 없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큰 위기는 아니었다. 이거는 미국 위기가 한국으로 전이가 돼서 위기가 발생했던 거지 한국 자체 내부의 속사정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 그런데 지금은 뭐다? 지금은 기업과 개인의 가계부채가 그 어느 때보다 지디피 대비해서 가장 높은 수준이다. 그런데 금리가 급속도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채 폭탄까지 터질 수도 있다. 정부에서 지금 계속 어떤 대출에 대한 유예를 해주면서 이런 폭탄이 터지지 않게끔 하고는 있지만 문제는 뭐예요? 네, 안 그래도 부채가 많은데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 가격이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상황이 계속 안 좋게 지금 몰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상황들이 지금 뭐 부동산 관련한 피에프 대출이나 또 개인들 이런 쪽에서 지금 문제가 지금보다 훨씬 더 심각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까지 지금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최악의 상황을 감안을 하셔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에 대한 어떤 리스크에 대한 헤지를 반드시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꼭 좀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제가 그래도 희망적인 말씀을 제가 하나 드리고 오늘의 방송을 제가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제 보시면 이제 아이엠에프 터지고 나서 이때 엄청난 또 기회가 있었죠. 부동산을 싸게 살 수 있고 좋은 우량 주식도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었고, 그리고 이때 이제 이때도 그런 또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환율이 급등하는 시기가 아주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게 아니에요.
아주 오랫동안 지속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의 이제 환율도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각을 세우고 지금 올라간 지가 불과 얼마 안 됐죠. 과거로 따지면 이천팔 년에 한 이 정도 수준이 지금 되지 않을까 저는 좀 내다보고 있고요. 예, 아이엠에프로 따지면 요건 이제 조금 전에 뭐 한 요 정도? 예, 그러면 지금 이렇게 앞으로 환율이 좀 더 이렇게 치솟을 수 있는 게 뭐 일 년 동안 환율 계속 올라, 올라간다? 절대로 그런 일은 또 없을 것 같아요. 아마도 정말로 짧으면 삼, 사 개월에서 길어도 칠, 팔 개월은 넘기지 않을 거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 이후부터는 다시 환율이 떨어지고, 그리고 뭐다? 좋은 우량 주식을 살 수 있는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절호의 찬스가 또 오고 있다. 예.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의 주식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무릎에서 허벅지 어느 즈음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그래서 우량 주식을 내가 조금씩 지금부터 조금씩 사 모으겠다. 그래서 앞으로 한 일 년 정도 사 모으겠다. 이런 전략은 자산 배분 측면에서 저는 괜찮은 전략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뭔가 힘을 줘서 내가 주식을 사기에 그런 시기는 아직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환율이 어디까지 치솟을지 모르지만 분명히 어디가 됐건 어느 즈음부터는 이 기세가 꺾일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뭐 한 앞으로 한 반년 정도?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또다시 다른 쪽에서 좋은 기회가 저는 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시월 십이일 날 저녁에 이제 여덟 시에 라이브를 또 하는데, 제가 이제, 어, 특별한 일이 없으면 매일 저녁, 아니, 매일이란다. 저 수요일 저녁에 이제 라이브를 하는데요. 아, 시월 십이일 날은 특별한 게스트분 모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예, 아파트 사이클 연구소의 이현철 소장님을 이제 모셔서 소장님하고 저하고 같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어, 작년서부터 어떤 부동산 시장에 대한 이런 경고를 하신 분들은 거의 없죠. 대부분은 이천이십이 년에도 다 올라갈 거다, 그런 이야기만 하셨는데, 어, 이현철 소장님도 어떤 부동산 시장 버블에 대한 이런 경고를 미리 해오셨던 분이고, 그래서, 어, 우리 이현철 소장님하고 또 저하고 같이, 예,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월 십이일 저녁 여덟 시니까 알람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데이터에 근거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안내자, 등대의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